될라나? <laughs>
아버지를 막으려면 도시로 침투해야 합니다.
지축 달래요, 지축.
그러려면 로봇 전투장을 통과해야 해요.
지축? 아무나 줄 거예요, 저거.
실로 엄청난 경기입니다, 여러분. 불꽃 튀는 승부가 되겠는데요.
왕축은 내가.
아니, 이게 뭐죠?
아, 아까 레레님이 지축이 없어서 안
갑니다.
지상신분들이 자기도 모르게 투기장에 들어온 모양입니다.
됐나 보다.
앞좌석에 앉은 분들에게 드리는 당부의 말씀. 피가 튀기니 조심하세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와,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탭질을 겁내야 돼. 아파 죽.
불꽃의 연금술사가 뭐지? 끝났네.
공개상으로 아주 이례적인 일이군요. 방문객들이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아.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때가 왔군요, 여러분. 통통격투 경기장에 살아있는 전설을 소개합니다. 백금 난타로봇과 무자비 전차!
신기하네.
이 투기장만 지나면 바로 도시 입구예요.
응?
혼돈의 도가니
아, 신기해. 신사하네.
길을 확보할 때까지 버티셔야 해요.
펼쳐집니다. 됐고, 난 운전차에
하지만 놈들이 이기면 우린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죽는 거 아니에요?
확실한데 돈을 못 왜 살아있겠어?
누가 날아갔다.
뒤집기 당했어.
안 떨어지니. 아씨, 안 떨어져?
아, 환영 몇 개가 터졌는데 아직도 7초가 남았지?
좋은 거 아닌가요, 형님?
어, 엄청 좋아가지고.
붙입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저런 데 붙인다고요? <laughs> 돌고 있는데?
돌면 지가 멈춰요. 그 상황에서.
그러네.
뭐야, 갑자기.
오호, 뭐야?
최대 치즈 왜 안 해?
아, 접었어요.
어.
아, 주사위는 연습한다고 되는 게 아니네, 진짜.
<laughs> 그런 당연한 이야기를 형님.
<laughs> 너무하네, 주사위. 아.
빠지시고.
아파.
어디 갔어?
어이구.
내 바닥 어디 갔지?
뭐야. 산호 꼈는데 산호도 안 쓰고 있었어.
산호가 그게 문제예요. 낀지 안 낀지 기억이 안 나.
맞아. 맞아요, 진짜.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여긴 어딘가? 뭔가 이속이 빨라졌는데? 왜 빨라졌지?
날개 끝난다.
타 죽었어. 이게 날개. 응, 너무
아이고. 아, 정신지.
응, 바로 들어갈까요? 아니, 어차피 잡아야 되나?
편하게? 너무 들이대면 뒤에 거,
오,
잠깐만, 잠깐만.
에?
아니야, 아니야.
심하겠다.
왜 터졌지 바로?
황파 나간 거든? 그렇게 안 아픈데?
10단이라 안 아픈가 봐요.
어.
들어가시죠. 들어갑니다.
응?
이제
들어간 거 아니었어.
오우야, 존나 아프다. 지금 저 보셨어요, 형님? 그게 방금 그게 자강몽 4등급이에요.
뭐?
눈에 안,
어?
안 보여.
자가먹어요? 진기로? 아, 보기는 자가먹인가?
예. 그것 때문에 방패
아.
정패 돌아오라.
어?
아, 주정수로?
예.
좀 이따 다시 보자.
생각해보면 3근딜이네?
아, 뭐야, 이거.
<laughs> 저예요.
잠깐만. 여기서 나가면
어차피 나가야 돼요.
쫄 있잖아.
아, 저기 있다.
야야야.
아헤이. 쏘리요.
다들 피하세요. 집중 썼어요.
저거는
근데 이게 5강이구나. 몇 강이?
예, 얘가 5강이라.
얘도 집중, 얘도 집중 좀 써줘.
쓴 게 이거예요.
집중해볼게요, 제가.
진기는 치타 100% 없어?
네, 없어요.
까비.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진기는 그냥 특화만 올리면 돼요.
22, 20, 40만 맞추면 편하실걸요, 형님?
아, 그래?
예.
그래서 25 맞추시고요.
예?
치타. 치타.
25요?
10에서 25. 가속은 요즘 뭐 타락 때문에 25 이상 맞추는 게 추세인 것 같아요. 25에서 30. 그럼 나머지 특화 몰빵하시면 돼요.
그러면 특화가 없어요. 부족해, 그렇게 맞추면. <laughs>
제가 지금 특화가 52거든요. 22, 27, 52.
제가 22, 20에 44인데.
버프를 다 지워볼.
어디 갔어? 카운트.
마부 다 특화하시고요.
4, 3, 2, 1.
아, 그래? 가속했는데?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 가속 모자라면 그때 해야죠.
24, 18, 39인데?
가속은 솔직히 20이 안 돼도 되거든요.
가속은 뭐 이것저것 때문에 잘 올라서.
근데 그 쿨기 돌릴 때 차이가 확 나요.
오. 간 김에 폭탄도.
스키청 보기도 바빠 죽겠는데. 주문하지 마. 어이야?
마음껏 뛰어노르렴.
아, 내 거 아니니까 남의 거니까 저게 잘 보이네. 나 내 무기가 잘 터지네.
아래 조심해. 마음껏 뛰어노르렴. 진작 산책을 할 걸 그랬네.
뭔가 좀 애매한가?
당연하지. 야무지게 꽂았지 또.
<laughs>
아래 조심해. 마음껏 뛰어노르렴.
어? 소멸 안 되네.
에?
진작 산책을 할 걸 그랬네.
너가 첫 타겟일 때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요. 어, 중국산으로 갈 뻔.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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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씨.
어? 아, 형님 못 봤어요?
어, 내 스키창 보다가
대상이 없습니다.
딜에 심취하고 있었어.
아래 조심해.
근데 딜은 점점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원래 날개 빠지면 쭉쭉 빠져요.
마음껏. 이게 무슨 짓이야? 이 괴물들.
아, 맞다. 저희 환영 한번 하러 가시죠.
재설계하는데 몇 주는 걸린단 말이야.
여기서 나오는데 형님?
완벽한 한약?
아니, 환영.
4등급?
아,
네. 형 증기도 하니까 환영 주정수 쓰잖아요.
주정수는 전탱도 써. <laughs> 저기 밑에 누구시지?
환영이 근데 그 옆에 동그랗게 삥 타고 말잖아요. 회전하고 말잖아요 이게.
그 번쩍이라도 보려고요.
그렇긴 하지.
오!
간지.
깜짝아.
나가는 길을 모르겠어.
뭘 나가요?
거기 입구 쪽으로, 계단 밑 쪽으로 가야 돼.
아,
아, 떨어져서 입구를 못 찾고 있었군요.
이제 찾았습니다. 오, 깜짝아. 오오오오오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어, 헤맸어, 계속. 뺑글뺑글.
아!
아우, 이 악명 높은 기사들 진짜. 도망가는 사람 때리는 거 봐.
아니 아까 저거 뭐지? 평타 맞았어요 쟤.
아.
그래서 전투 걸린 줄 알았어.
다람쥐 스턴.
없습니다. 대상을 정해야
어, 되게 단순한데 어려워. 씨.
<laughs> 그 스킬창 안 보고 스킬 쓸 때쯤에 딜 올라가요.
자,
아, 그래?
네. 그때 좀
형님 지금 보세요. 지금 쓸게요. 이거예요.
어 오.
아니, 잠깐만요. 뭐지?
에? 뭐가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나만 때리는 거야?
형이 날개 폈죠?
어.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나 내 스킬창만 보고 있는데 왜 자꾸 날 때리냐?
이게
매우 매우 잘못하신 듯요.
아니, 당연한 이치예요. 날개 펴졌으면 때리는 게 맞아요.
조금은 실력을 갖추어.
시작할 때 날개 펴졌으면 맞는 게 당연합니다.
그것도 새
아니, 날개가 계속 남았던 거라. 스킬창을 안 보기 시작해야 딜이 오른다고?
네. 그때 확 올라요 진짜 엄청나게.
안 올라오던데요, 형님 저는.
어 그래요?
<laughs>
나만 그랬나?
부족도 스킬창 안 보고 쓰나?
형님이 말하는 안 보고 쓴다는 것은 뭐지? 중첩 같은 것도 안 보고도 안다는 그거 아니에요?
어? 네. 그때 격변 때 한번 그거 하고 나서부터 딜 엄청 많이 올랐거든요.
도시의 놈들 옮기지 않게 해.
검이네요.
도시 방어 장치를 이미 켜두었습죠, 폐하. 이 유기체들은 우리 도시에서 흔적도 없이
어싸, 어글라다.
뭐야? 아닌데요? 모코누님인데요?
아, 그거는 모코 타겟이.
달리시죠.
가는 길에 폭탄 다 주고 가요.
폭탄 계속 생겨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와, 탱커니까 안 아프다. 많이 아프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어, 겹쳤다.
괜찮아요, 형님. 저 방패 있어요.
음,
근데 없어졌어요.
응?
아까는 있었어요.
시간, 시간 지났냐?
아니요, 그냥 써버렸어요. <laughs> 갑니다.
저 깨지려나?
뭐가 깨져?
아니요. 아까 저기다가 그 바닥 깔아놔가지고 깨지나 싶었어.
아무도 방어막에 들어오지 않아. 혼자 있어서 딜 못했다.
저 뭐야. 저 방어막을 믿지 않아.
아, 다 근딜이구나. 생각을 안 했어요.
방어막을 믿을 수 없어. 저 방어막 믿고 있다가 급사한 적이 몇 번이야 도대체.
그래서
갑니다.
4, 3, 2, 1.
정원에 온 걸 환영한다. 침입자들아, 끝을 살짝 다듬어야겠구나. 온맛 좀 봐라.
이리와. 화염포요.
이게 바로 화형상고다.
일로 돌면 안 되는데. 뭐지?
기사들이 손가락 빨고 있네.
어 뭐야, 나 뭐 맞은 거지?
저 파란색 바닥.
그런 걸 맞고 그러니.
그러니까요.
아, 아직도 날개가 성전이 10초나 남았는데 왜?
어?
어디야?
왜 수사 안 했어?
좋은 선택인데요.
뜨거워. 땅인데.
돌아 돌아 뭐해?
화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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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
우와, 와!
화염 못 봤어요, 사실.
같이 뛰다 죽었네.
바닥.
괜찮아. 응보야 그건.
형님, 그거 쓰셔야죠.
응보 터졌어.
나 응보 없는데?
에?
응보 안 찍었는데?
응보가 10초로
아, 응보 무조건인데요, 형님?
아, 그래?
응보는 기본 패시브예요.
예.
특성 아니에요?
찍었어요.
네.
아니요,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이.
아, 저기에다가 심판을 박아야 되다니.
그래서 성전이 뜨셨나 본데? <laughs>
돌아요.
아, 나 응보 셔틀이었어? <laughs>
어.
그렇게 됐죠, 결국에는. <laughs>
딜뻥 응보 셔틀. 어차피 뭐 미미한데 딜.
모르겠다. 진짜. 맞으면서 잡아야지.
식물 나왔다.
안 잡습니다.
근데 죽었네.
있나면 여기에요.
예설.
일어나면 요.
4만, 4만 5천 이상은 못 올라가.
때려갑니다.
와, 10단이니까 촉수 막 뽑히는 거 봐. 미쳤다.
난 쓰잘데기 없이 황파가 터져.
꼽혀도 불만이야? 터져도 불만이야.
그러니까요.
<laughs>
레이드에서는 로그가 남는 레이드가 좋죠. <laughs>
<laughs>
타락 운빨 망겜.
내가 지금 오버브를 갖고 있어.
네.
네.
근데 붙을 수가 없어. 선고를 못 치는 상황이면 그냥
그러면
아껴야죠.
심판이나 이런 것, 아, 참어?
참고서 <unintelligible> 때려야 네.
어?
저는 참아요.
참아야죠.
아, 진짜?
네.
어,
한 방을 위해.
그거 안 참으면 나중에 현타이 빨리 와요.
네, 쓸 게 없어요, 나중에.
어,
스노우볼이 엄청 커져요.
참아야 되는 거구나.
이론상 참는 게 맞는데요. 저는 못 참겠더라고요.
선고 버프가 없어도 그러는 거, 참아야 되는 거지?
네.
버블을
어쨌든,
어차피 유지할 수가 없어요, 형.
아끼면, 낭비하면 안 되니까요.
어.
이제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하나라도.
양쪽으로 싸 뿅뿅이를.
네, 원래 그래요.
에이헤이.
아, 이거 아픈데? <laughs>
두 개 다 맞으면 꽤 아파.
야, 야, 아파요.
2 개 다 맞으니까 아픈데?
와, 2등 했다.
저 탈 것을 이용하면 메카곤의 탑으로 갈 수 있어요.
아니, 별거 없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
형, 참고로 군단 때 전설망토가
죽기는, 어.
잠시만, 잠시만요.
성고랑 효과가 똑같았어요.
에? 전설 망토가.
아버지가 아니라
네. 정의의 성고 특성이랑 똑같았는데 정고는 6 초잖아요.
아, 어,
망토는 4 초인가 3 초였어요.
그거 안 쓰지 않았어요?
아, 그게 필수였죠.
망토?
네. 그게 필수였어요.
아, 맞다. 나 그때는 그냥 복이었구나.
나스레짐. 그거 끊기면 딜 나락이었어요, 형.
어,
지금은 되게 널널해진 거예요, 진짜.
그래?
네.
그러니까 내가 그때 진기를 안 했지. 사실 이거 보기로 한 건데.
너무 멀리 있습니다.
보기 빙신 같아서 못 해먹겠어서.
방패 키는 방어병을 죽여버려. 귀찮다. <laughs>
다람쥐 조심. 모코나님. 안 죽네? <laughs>
뛰지 마세요. 빨리 들어가.
저 들어가라고요?
어차피 원펀맨이잖아.
그러긴 하죠. 자추.
아! 그런 게 있구나. 먹고 줬어?
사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뺏겼어요.
죽었네.
왜 안 와?
모코가 죽었어.
너 살았어?
아니, 죽으셨어요.
레레님은 어디 갔어?
잠깐만 하고 사라졌네요.
예.
아,
그래서 안 들어간 거였는데, 나는.
램드 앞에서 기다리면 되죠.
뭐야, 피어 왜 이래.
아, 이거 안 다네.
뭐야, 왜 가?
내가 너한테 보축 줬거든.
아하.
촉수 2개 뽑혔어. <laughs>
잠깐만, 보축이요? 오라치서 어딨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해. 괜찮아. 어차피 네가 도발하면 돼. 생각해보니 어글 빠진다는 생각 안 하고 그냥 보축 줘버렸어. <laughs>
아니, 저 앞에서 죽었을 거예요.
안 될걸?
예.
어디 갔지?
누가 불러서 나간 것 같거든요?
전화한다 보지.
어차피 딜 의미 없으니까 그냥 출발할까요?
가자, 그럼. 보고.
죄송합니다. 돌아왔어요.
아, 이상 날라갔어.
아쉽다.
아.
응보셨.
죄송합니다.
어, 잠깐만.
응? 왜요?
아니구나. 순간 각성 있었죠. 아, <laughs> 옛날 생각에서, 이거 죽고 뛰었어야 됐나?
응, 탑에 탑.
막 그 생각하고 있어.
발이 파묻힌다, 여기.
에?
나 안 보이지?
형 어디 있어요?
여기 지롱.
그건 파묻힌 게 아니라 떨어지는 거 아닐까요, 형님?
그냥. 왔다.
그 낙사예요, 낙사.
4, 3, 2, 1.
트롤 성기사? 의외인데?
에?
레레님 트롤 성기사였어.
잔달라 트롤 성기사.
잔달라 트롤이에요.
그러니까 의외라고.
아, 그걸 바꾸고 싶은데.
왜?
그 어깨가 훨씬 더 뭐랄까 그 좋아요. 어깨뽕이.
아, 응보 들어온 줄 알았네.
나는 아니군.
야, 이씨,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아무리 10단이지만 아플 건 아파요. <laughs>
아니, 저, 그냥 레이저 쏘는 게. 이거 어떻게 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내 선고 버프.
아, 그거 못 챙기겠던데, 성공.
날라갔다. 그래서 목숨 걸고 딜하잖아.
아, 맞으면 안 되지?
나 센터, 센터 못 쓰는구나.
아무나 쓰세요.
살짝 왼쪽. 센터 왼쪽.
그럼 난 이쯤.
응? 넌 뒤에 혼자 다 쓸걸?
하지만 어디든 뭔가 걸리겠지.
과연 버틸 수 있을까?
한 번은 버티죠. 두 번이 힘들지.
그렇네. 한 방은 버티네.
안 되면은,
자축 줬는데 안 되나?
이거는 자축이란 의미가 없죠.
아, 그래?
이동 불가가 아니라 끌려가는 거라.
아, 그래?
이동 방해이긴 한데
아, 파제를 자꾸 까먹네.
형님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파제. 파제를 어느 타이밍에 써야 되나.
날개 타이밍에 써야 된다는데 날개 때 못 썼어. 와우! 일단,
저 아닙니다.
난 무적.
어, 어.
어?
<laughs>
약간
어, 뭐야. 어디, 왜 죽었어?
네? 다 잡았으니까요.
에?
왜 죽었냐 하면 <laughs> 제가 고생하셨습니다.
피를 다 때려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네, 뭐 나오지? 이게 뭐시야?
와!
네, 가지실래요?
덤덤덤덤덤.
와, 반지 나왔다.
기계 시추기가 파괴되었어요.
굴려.
아, 455야.
아씨, 반지야.
고맙습니다, 영웅들이여.
왜 455야?
메카곤 왕의 망상을 백성 모두가 함께하진 않았다는 걸 기억해주세요.
어, 같은? 아, 애매하네.
이제 재건에 집중해야겠군요.
그래도.
혹시라도 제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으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덤덤덤덤덤.
455라.
이거 필요하신 분?
에이, 그건 필요 없지.
전혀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템레 뻥이라도 시키기.
그 진기는 2차 스탯 다 좋아서 여기 만들어도 좋아.